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리나스 바이블 잉글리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 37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36절 말씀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the message God sent to the people of Israel, telling the good news of peace through Jesus Christ, who is Lord of all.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신 그 말씀에 대해서 당신도 알고 있죠. 네. Telling the good news of peace through Jesus Christ. 근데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telling the good news of peace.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근데 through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그 말씀인데요. 이 Jesus Christ는 누구냐면요. Who is Lord of all. 만유의 주이십니다. 네, 모든 무엇 무엇들 중에서라는 뜻이었죠. Of all이. 그래서 만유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제 화평의 복음을 전하셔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그 말씀에 대해서 당신이 알고 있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울 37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You know what has happened throughout Judea, beginning in Galilee after the baptism that John preached. 자, 여기 또 나오죠. You know 한 번 더 나왔어요. 네, 당신도 이것도 알고 있다. 무엇을 알고 있냐면 what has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Happen 하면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무엇이 일어났는지 throughout Judea. 자, 여기 through 아까 무엇 무엇을 통해서라는 뜻이었죠. 근데 throughout이면은 도처에, 뭐 내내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throughout Judea 하면은 유대 전역에, 유대 도처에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Judea는 지명이죠, 유대. 그래서 beginning in Galilee. 근데 이제 유대 도처에인데 어디에서 시작을 했냐면요. 갈릴리에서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이 온 유대에, 유대의 두루 전부 다 유대 도처에 일어난 그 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after the baptism 언제냐면요. 이 baptism 이후에, 그러니까 baptism은 세례죠, 세례. 근데 that John preached. 이 요한이 전한, preach는 설교하다, 뭐 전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요한이 전한 그 세례 이후에 이 갈릴리에서 시작되어서 유대 전역에 전파된, 뭐 퍼진, 발생한 그것에 대해서 너희도 안다, 알거니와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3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You know what has happened throughout Judea, beginning in Galilee after the baptism that John preached. 네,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You know what has happened throughout Judea, beginning in Galilee after the baptism that John preached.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복습해보고 네, 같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Happen. Happen은 어떠한 일이 일어나다, 뭐 발생하다 라는 뜻이죠. 그리고 throughout 하면 도처에, 뭐 내내, 그러니까 뒤에 약간 어떤 장소를 가리키는 내포하고 있는 그런 표현이 뒤에 나오게 되면 어디 어디 도처에가 되겠지만 뭔가 그 시간을 나타내는 뭐 어떤 강의라던가 뭐 교육이라던가 뭔가 이런 내용이 나오면 내내로 네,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Judea, Judea는 지명이죠. 유대. 그리고 Galilee, Galilee는 이것도 지명이죠. 네, 갈릴리. Baptism, baptism은 세례라는 뜻이었고요. 마지막으로 preach, preach 하면 설교하다, 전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preach the gospel 하면은 복음을 전하다. 그리고 뭐 preach the sermon 하면은 뭐 설교를 전하다, 설교하다 뭐 이렇게 되겠죠. 네. 오늘 배운 표현들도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